열역학 3의 2의 A 예제 문제 풀이가 되겠습니다. 열역학에서 일의 종류, 팽창일 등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제 1. 피스톤이 장치된 실린더에 공기가 압력 200kPa의 일정한 압력에서 부피가 팽창한다. 이때 실린더가 주위에 한 일을 구하라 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압력이 일정하게 걸리겠죠. 이때 처음에 2m 삼승에서 부피가 팽창합니다. 팽창하면은 이 압력을 이겨서 외부에 일을 하겠죠. 이 문제는 너무 쉬운 문제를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일은 integral 팽창일은 P dV인데 압력이 일정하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 P 델타 V가 될 것이고, 이것은 아주 쉽죠. 다만 P를 할 때 200kPa이니까 우리는 단위가 아직 뭐 익숙하지 않다면 SI의 기본 단위로 적어줍니다. 2000파스칼 곱하기 델타 V는 6 빼기 2 SI 단위 기본 단위라면 4, 2, 800, 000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이 되면 각자를 SI 기본 단위로 하면 일의 SI 단위, 이제 일의 SI 단위는 줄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800kJ 이렇게 우리가 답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예, 이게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대로 그 다음에 붙이면 됩니다. 압력이 일정하지 않은 여러 과정에서의 팽창일은 이렇게 단순하게 계산되지 않습니다. integral PdV에서 P와 V 사이의 관계를 알아야 구하게 되어 있고, 이와 같은 여러 과정에 대한 팽창일은 3의 3절에서 자세하게 다룹니다. 예제 2번. 전류가 10A고 전압이 200V일 때 V, 계에 전달된 전기적인 동력을 구하라. 10분 동안에 계에 전달된 일은 얼마인가? 이 문제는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어떤 계에 전기가 이렇게 흘러들어와서 어떻게 뭐 이렇게 열을 가할 수도 있고, 뭐 열을 가서 안에서 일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전류로 흘러 들어오는 것은 일입니다. 일, 열이 아닙니다. 온도차, 계와 주위에 온도차가 있어야 일이 열이고요. 그렇지 않은 모든 형태에는 에너지 들어오는 것은 일의 형태로 들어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1번 계가 전기적인 동력은 동력이랑 단위 시간당에 얼마만큼 일을 하는가 하는 게 동력이죠. 이것은 식 앞에서 전기 알아야 되겠죠. W dot이라는 것은 동력이라는 것은 전류 곱하기 V가 되겠습니다. 또는 I 제곱 R이 되겠죠. 왜냐하면 V는 V는 여기 V 대신에 IR을 대입하면 되겠죠. 전류 곱하기 저항이 되니까 이걸 대입하면 이렇게 되겠고, 이게 가장 기본식입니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 A 뭐 쉽죠. 전류가 암페어니까 암페어 W dot은, 자, 암페어 단위로 하면 10, V, 200 이렇게 각각의 기본 단위로 하면 계산되는 2000인가요? 2000에다가 1 동력은 줄 per S 와트죠. 우리가 집에서 많이 쓰는 냉장고 등등의 SI 단위는 와트입니다. 따라서 답은 그냥 2000와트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10분 동안에 1번 10분 동안에 일이라는 것은 여기다가 10분 동안 한 일이라는 것은 I제곱 RT 또는 I제곱 IVT 시간만 곱하면 됩니다. 또는 이미 여기서 계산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단위 시간당에 한 일이니까 시간을 곱하면 됩니다. 일이라는 것은 2000 곱하기 시간. 자, 시간인데 SI 기본 단위인 초 단위로 했습니다. 10분이니까 10 곱하기 60 이렇게 되면 계산이 어떻게 되나요? 6, 2, 12, 0, 0, 0, 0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은 일이니까 일의 단위는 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120kJ 이렇게 우리가 답을 할 수가 있겠죠. 깨끗하게 정리해 놓은 것이 1 동력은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19에 I제곱 RT, IVT를 쓰든지 바로 우리는 이 결과에다가 곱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은 1200kJ. 시간은 반드시 초의 단위로 계산해야 됩니다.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전기로 시스템에 전달된 에너지의 형태는 일의 형태, 열의 형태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를 걔에 전달된 일은 이런 얼마 1200kJ인데 걔가 한 일이 얼마냐 물었다면 걔가 한 일이 플러스고 걔가 한 일은 마이너스 받았으니까 마이너스 1200kJ 이렇게 답을 해야 되겠죠. 예제 3. 토크가 100N per 메타이고 회전수가 500rpm일 때의 축동력을 구하라. 이 문제는 열역학 하는 사람, 열역학 처음 듣는 학생 입장에서는 쉽지 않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일이라는 것은 F 곱하기 거리 이렇게 되는데 동력 W dot이라는 것은 얘를 가지고 F의 힘을 받고 속도 V로 움직이면 FV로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축에서 토크라는 것은 토크가 작동하고 오메가로 회전할 때, 이럴 때는 대응된다고 보면 됩니다. 직선 운동할 때 F에 대응되는 것이 토크고 속도에 대응되는 것이 오메가라 보면 됩니다. 즉 이런 경우에 동력은 W dot은 토크 T 오메가가 되겠습니다. 토크는 T 오메가. 이거는 이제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토크는 물론 잘 알죠. 모멘트입니다. 요거는 힘 곱하기 요 축에서 중심에서 회전축 회전하는 것에 힘이 가한다면 F 곱하기 거리, F 곱하기 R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요 R 오메가가 결국은 V가 되겠죠. 따라서 FV와 똑같습니다. 예. 자, 다시 말하면 토크라는 것은 F 곱하기 R, RF입니다. RF, RF, R 곱하기 F죠. 원래는. 자, 여기다가 오메가를 곱하니까 오메가. 근데 요 R 오메가가 V 속도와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FV 역시 동력입니다. 즉 토크로 주어졌을 때의 동력은 핵심은 그냥 이렇게 되는 거죠. 토크는 T 오메가. 이거 앞에 3의 3절에서 이미 설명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문제는 500 rpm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이럴 때 오메가가 얼마냐? SI 단위에서는 오메가가 radian per S입니다. 초당 몇 라디안이냐? 자, 그럼 라디안을 또 알아야죠. RPM과 라디안. 자, 1 RPM이라는 것은 앞에서도 설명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revolution per minute입니다. 그 약자입니다. 1분당 몇 회전, revolution, 또 몇 바퀴 회전했느냐 하는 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SI 단위로 바꾸려면 SI 단위라는 것은 radian per S죠. <clears throat> 자, 그럼 우리가 앞에서 단위 환산 연습을 많이 했죠. 이거는 뭐로 바꿀라? radian per S로 바꾸고 싶으면 여기다가 revolution per radian 곱하기 반대로 올라가야죠. 분이 초, 1분은 60초, 쉽죠. 자, 한 바퀴는 2파이 라디안입니다. <clears throat> 라디안이라는 것은 수업 시간에 질문합니다. 그럼 모르는 라디안이 뭐냐? 잘 모릅니다. 라디안이라는 것은 원주 어떤 각도가 있을 때 요 원주의 길이를 R로 나눈 겁니다. 요 길이 나누기 R이니까 즉 몇 배냐 따지고 보면 몇 배입니다. 배. 뭐에? 반지름의 몇 배. 따라서 요게 S가 반지름과 같을 때 1라디안이 되는 것이고 한 바퀴는 2파이 R이니까 2파이 R에 2파이 배는 2파이 라디안이 됩니다. 즉 이 원주의 길이가 이거의 2파이 배다, 그런 뜻입니다. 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라디안은 무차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revolute 지우고 minute 지우면 60분의 2파이 radian per second가 되겠죠. 즉 60분의 2파이 radian per S. 즉 1rpm은, 자, 이것도 뭐 잘 나는 외우는데 무지 소질 있어요. RPM을 radian per sec로 바꿀 때 60분의 2파이, 60분의 2파이, 60분의 2파이, 라디안 S를 RPM으로 바꿀 때는 2파이분의 60, 2파이분의 이래 하면 되지만 <laughs> 이거 쓰면 10초 만에 쓸 수 있죠. 단위 환산에 익숙해지면 60분의 2파이라는 것을 잊어버리더라도 금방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 이래 되겠죠. 1, 요것을 요런 단위로 바꾸고 싶으면 항상 반대쪽에 이렇게 적죠. 근데 1는 2파이 라디안이고 또 minute는 여기에서 60분의 60초고 또 이렇게 지우면은 남는 거는 S 라디안이 남고 숫자는 60분의 2파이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500rpm이라는 것은 500 곱하기 60분의 2파이 radian per S입니다. 이게 SI 단위를 할 때는 요걸로 radian per S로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T 오메가로 하니까 T 오메가 SI 단위 100 뉴턴 메타. 아까 500은 500 곱하기 60 radian per second 하면은 계산하면, 숫자 계산하면은 다 하면은 5230. 나머지 단위를 다 적어 보면은 뉴턴 메타 라디안 S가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뉴턴 메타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우리 줄이죠. 일이죠. 힘 곱하기 거리. 자, 그런데 radian per S라는 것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무차원입니다. 뉴턴 per S 하면 여기 뭐가 되냐면 결국은 와트가 되겠죠. 줄 per S에다 라디안, 이거는 무차원이니까 안 적어줘도 됩니다. 즉 답은 5230 와트, 우리가 알고 있는 와트가 되겠습니다. 자, 라디안은 무차원입니다. 차원 각도를 나타낼 때 제외하고 표시하지 않아도 됩니다. 유튜브에서 다시 <laughs> 지금 설명을 했고요. 자, 따라서 요 단위라는 것은 줄 per S가 돼서 5230와트가 됩니다.
자, 앞에서는 단위를 다 붙여서 처음 나왔으니까 했지만 실제는 이제 우리는 자, 더블 dot은 T 오메가를 그러고 자, T의 SI 단위인 토크 100 SI 단위 줄이죠. 뉴턴 힘, 뉴턴 메타에다가 오메가의 SI 단위는 radian per second로 해준다. 단위를 붙이지 말고 숫자만 이렇게 해주면은 5230이 나오겠죠. 5230이 나오면 동력의 SI 단위가 뭐냐? 와트만 붙이면 됩니다. 각자를 SI 기본 단위로 해줬을 때 실제로는 이렇게 단위 붙이고 일일이 단위 붙여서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합니다. 예, 이상으로 예제 3의 2의 A 문제풀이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